안녕하세요, 여러분. 쩡쩡우 TV입니다. 엄청 늦었지만 그냥 늑대인간. 아마도 재밌을 거예요. 그럼 가보시죠. 자, 여러분 왔고요. 여기서 그 전에 있잖아요. 제가 구독자 15명을 해서 선착순일까요? 어쨌든 그냥 5명으로 할게요. 참여하는 법은 그냥 댓글에다가 닉네임만 달아도 돼요. 일단은 혹시 몰라 권총을 사버려. 근데 굳이 해도 되는 건 아니기 때문에. 전 이제 총 없이는 못 깨요. 아, 제발 건스미스 나와요. <laughs> 그래야 돼요. 자, 전 어차피 무법자는 알바노기 때문에. 자, 여러분, 그리고 꿀팁이 있어요. 마을 했을 때 좀비들이 위로 올라오잖아요. 그러면 여기에서 막으면 꾹꾹꾹 떨어져요. 알겠죠? 그냥 어디 방향으로 가있을까? Let's go 갑시다. 아니, 올라가면 마을까지 갔는데. 빠라바빠라바라바라 빠발라바. 아니, 집 나와. 다 안 나왔어. 어, 앞에 무법자가 있어. 응? 말할 재미가 없어. 진짜. 야, 시작한 지 바로 컷. 야, let's go. 야. 아니, 깜짝이야. 너 왜 안 죽었어? 아, 너 왜, 너는 내가 사보를 삼는다. 어, 우리 희생양 말이 남았어요. 근데 이제 좀비도 말 공격하잖아.
일단은 연료를 채우고 너는 잠깐만. 우리의 희생양. 아, 희생양이. 아, 맞나? 어쨌든 무법자를 겁나 많았어. 이걸 내가 러브를 했지. 아, 죽으면 끝나는 거예요. 예, 그래서 망해요. 죽으면 끝나기 때문에 일단은 아, 죄송해요. 말은 넣고 갑시다. 석탄 나왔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석탄이 먼저지. 집보다는 석탄이 먼저. 이제 이렇게 무다무다 안 돼요. 왜 소리가. 아, 이렇게 해야 돼. 사진으로 되기 때문에. 그래서 더 빨라졌어요. 아마도. 이거 무다무다 확실히 안 좋아요. 안 좋아졌어요. 무다무다 하다가 꼭 하다가 좀비 아파해가지고, 아, 내 방만 해주고요. 그냥 내 방. 오, 잠깐만. 너를 일로 와봐. 아니, 거기에 끼지 말고, 그렇지. 너를 그냥 여기에다가 놔두면 되잖아. 응? 어? 생각해보니까. 왜? 잠깐, 이러면 좀비가. 아, 밤 됐다. 그냥 갈게요. 밤 되면 그냥 빠라바빠바라바라바빠바라. 오늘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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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탑, 스탑. 너 좀비한테 맞을 것 같다. 그렇지, 너 여기. 스탑, 스탑. 너 건스미스야, 아니야. 아, 깜짝이야.
좀비가 강해졌어. 자, 이걸로 벽 좀 하려고. 그 마을 지나친 거 맞죠? 아, 안 되지. 꼭 한번 가는 게 생각이. 제가 아프는 거예요. 저희 마을 보이죠? 마을은 아, 마을 맞구나? 지금 총알이 없기 때문에 여기서 좀 잠수를 타야겠어요. 오케이, 여기 위에 있죠? 어, 나중에 군대 얻어야겠다. 너 왜 안 떨어져? 아, 네, 보세요. 이렇게 잠수를 타고. 자, 일단 다 잡았고. 여기에서는 말이야. 여러분, 저 지금 피가 없어요. 네. 알려줘, 이럴 때는 있어요.
뭐야, 뭐야, 뭐야. 망함. 다시 할게요. 이번 판은 운이 안 좋았어. 저 지금 채권 한, 아니, 세 개밖에 없기 때문에 권총만 사서 갑시다. 어차피 이거 권총만 사도 이기기 때문에. 자, 일단 왔고요. 권총을 들어줘. 총 쓰면 안 되거든요. 잠깐만. 오, 깜짝이야, 깜짝이야. 블랙, 제발. 35였어. 어쨌든, 얻어주고. 이건 총알 문제야. 근데 소중한 헬멧이 어디 갔어? 아, 이번 판도 굴렀습니다. 일단은 석탄 두 개를 할 수 있어요. <gasps> 아니, 진짜 이거. 어쨌든, 다시 해주고요. 너무 느리니 스킵을 해줍시다. Let's go! 자, 지금 여러분, 이게 떴거든요. 한번 가봅시다. 석탄. 어차피 연료도 별로 없기 때문에. 아이고, 약간.
이제 다시 스킵할게요. 아, 빼빼빼빼빼. 어떤 노래인지 알고, 난 이거 제목을 몰라가지고. 진짜 삐삐삐삐삐 오, 야, 잠시만요. 죄송해요. 집 하나 정도는 틀까? 아니다. 자, 다시 가자. 일단 먹고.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 어, 잠깐만요. 소리가 너무 커. 이건 너무 작나. 아, 중간, 중간. 같은 밤이 됐네요. 어떻게 소리? 일단 아침 될 때까지 기다릴게요. 폭망. 끝.